이천십팔 년 태국 유소년 축구팀이 동굴 탐험 중 갑작스러운 폭우로 고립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시 초기에는 생존 여부조차 불분명했으나 십칠 일간의 필사적인 구조작전 끝에 전원 생존이라는 기적을 이뤄냈습니다. 이들을 구하기 위해 태국 특수부대뿐만 아니라 여러 국가의 구조 전문가와 엔지니어들이 힘을 합쳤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협력이 왜 필요한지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고린도 교회에서도 이와 비슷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 사이에 다툼과 분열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이를 바로잡기 위해 편지를 썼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파벌을 나누어 자신이 속한 그룹의 영적 우월함을 내세우며 다투었습니다. 바울은 그러한 자들에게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협력은 함께 힘을 모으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일을 나누어 처리하는 것을 넘어 공동의 목표를 향해 마음을 모으는 과정입니다. 진정한 협력은 공동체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고 공동의 목표를 함께 고민하며 끊임없는 대화와 소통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교회 공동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공동의 목표를 중심으로 모든 구성원이 함께 협력할 때 비로소 건강하고 굳건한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